우리 이시바 총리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우리 총리님과 우리 함께 방문하신 일본의 각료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일본을 방문했을 때 우리 총리님부터 정말로 많은 분들이 많은 준비를 통해서 크게 환영해 준 점에 대해서 지금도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私の訪日に際しまして、総理をはじめとしまして、さまざまな方々より多大なるご準備を通じて私たちを大いに歓迎してくださいましたことに、今もなお感謝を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
특히 정말 음식을 잘 준비해 주셨는데 그중에 이시바 카레가 최고였습니다.
特にその中でも最も用意がよくできていたのが料理でありましたけれども、その中でも石破カレーが印象深かったです。そして本日開かれますこの韓日首脳会談は、韓国と日本だからこそできるシャトル外交の真骨頂だというふうに言えます。韓国と日本両国は物理的にも近いこともありますので、私就任後約100日余り過ぎていますけれども、もうすでに3度総理にお会いしております。
제가 지금 서울에서 전용 열차를 타고 내려왔는데 아마도 총리님께서 일본에서 부산으로 날아온 것과 거의 시간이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시간이 짧았을 것 같습니다.
ソウルから私はこちらまで参るまでに専用の列車を利用しましたけれども、私がソウルからプサンまで来るときにかかった時間より、おそらく総理が日本からプサンまで来た時間の方が似ているか、またはより短かったのではないかと思います。
한국과 일본이 물리적으로 가까운 이 거리만큼 정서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또 사회 문화적으로도 안보상으로나 정말로 가까워지기를 바랍니다.
韓国と日本が物理的な距離が近いことほど、感情的にもまた経済的にも社会文化的にも、そして安全保障的にも近くなればということを願っております。
제가 처음 뵀을 때 한국과 일본은 앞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과 같은 관계라고 말씀드렸는데 세상이 점점 어려워질수록 이 가까운 이웃들 간의 정리와 교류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私、最初に総理にお会いしたときに、韓国と日本の関係を前の庭を共有する隣人のような関係だというふうに申し上げましたけれども、今、世の中が難しくなっている時期だからこそ、難しくなればなるほど、隣人の間での情、そして交流が非常に重要ではないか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
셔틀 외교를 정착시켜서 한국과 일본 사이에 정말 시도 때도 없이 함께 오가면서 공동의 발전을 기약했으면 좋겠습니다.
シャトル外交をしっかりと定着させまして、韓国と日本の両国の間では、時を分かつことのなく行き来して共に発展をさせていきたい、そういう思いであります。
제가 총리님께 다음 셔틀 외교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시면 가급적이면 서울이 아닌 지방에서 뵙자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총리님께서 지방 창생에 특별히 지역 발전에 특별히 관심이 있는 분이셔서 그랬겠지만 흔쾌히 이 부산에서 양자회담을 할 수 있도록 동의해 주신 데 대해서 각별히 의미를 부여합니다.
私は総理との間でお話をしたときに、次のシャトル外交のために韓国を訪問される際には、なるべくソウルではなく地方の方でお会いしましょうということを申し上げましたけれども、確かに総理は地方の創生、地域の発展にご関心が高いだけに、快くプサンでの首脳会談の開催に同意してくださいました。そのことに対しましても大変有意義に考えております。
한국과 일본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비슷한 과제를 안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마도 수도권 집중 문제이고 총리께서 각별히 지역 균형 발전, 지방 발전에 관심이 높으신데 그 점은 저와도 너무나 똑 닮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総理、韓国と日本はさまざまな面で似たような課題を抱えている国同士であります。その中で最も大きなことが首都圏に集中していることが問題ですけれども、総理やはり格別に地域の均衡の取れた発展、そして地方の発展に高いご関心があることでありますけれども、それは私と瓜二つなのだと思います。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사회 문제에서부터 또 경제 문제를 넘어서 안보 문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정서적 교감도 함께하는 그런 아주 가까운 한일 관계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하고 오늘의 정상회담이 새로운 한일 관계를 만들어내는 주춧돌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합니다. 환영합니다.